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선거가 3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우리 진영은 막판에 발동 걸려가지고 오세훈, 박형준 안 돼! 예, 그래서 다들 이제 투표장에 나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오세훈, 박형준 막으려고. 예, 근데 이제 주말에 언론 보도를 보면 뭔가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걸 느껴지죠. 여러분, 한경이 이상한 기사를 쓰고 1시간 만에 내렸거든요. 이거 지금 박영선 후보도 지적을 했는데 여당 실망스럽지만 야당보단 낫다. 이 기사를 한경이 썼어요, 여러분. 한경. <laughs> 한국경제가 이런 기사를 쓸 수가 없잖아요. 이건 once in a blue moon이죠. <laughs> 근데 내렸어요. 이 기자가 그 투표를 한 사람들의 바닥 민심을 하나하나 인터뷰를 해서 그 인터뷰를 실었는데 그 인터뷰를 종합해보면 뭐냐. 여당 실망스럽지만 야당은 최악이다라는 거죠. 야당은 못 찍겠다. 그리고 분명히 2, 3일 전까지 뭐 더블 스코어다, 20% 이상 차이가 난다라고 했던 여론조사 기관들이 지금 오세훈이 지금까지는 앞서긴 했는데 뭐 앞으로는 모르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발을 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번 선거에 가장 궁금한 점, 이 선거가 빨리 끝나서 보고 싶은 게 뭐냐면 과연 이 여론조사와 이 선거의 결과가 일치할 것인가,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일치하거나 일치할 것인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여론을 이끌어가고 그 여론을 이끌어온 걸 가지고 프레임을 만들고 그 프레임을 가지고 또다시 새로운 여건을 만들어가는 이 밴드웨건 효과를 가지고 계속 이 여론전을 펴왔는데 이게 만약에 생구라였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지금 윤석열의 지지율이나 안철수의 인위적으로 띄워주는 이 지지율 같은 경우도 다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이 선거 결과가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뭐 여러 진영에서 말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민주당도 그렇게 발동이 걸리지 않아서요. 왜? 서울시장은 서울의 이 지역구의 조직력, 시의원, 구의원, 국회의원까지를 본다 그러면은 민주당이 90에서 92%예요. 질 수가 없는 선거거든요. 지방선거 같은 경우는, 예, 이런 보궐 같은 경우는 워낙 투표율이 낮기 때문에 결국은 조직이 탄탄한 데가 이깁니다. 민주당의 의원들이나 시의원, 구의원이 조직만 동원해도 이길 수 있는 선거예요. 근데 여론조사는 아예 첫 판부터 20% 이상이 나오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들을 굉장히 혼동스럽게 하기 때문에 과연 이게 이 여론을 가지고 나중에 이 결과가 나왔을 때 언론들이 뭐라고 떠들지 저는 그게 너무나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는 3.15가 너무, 예, 그 여러 언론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궁금해요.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이 언론과 이 네이버가 진짜 이제는 너무나 노골적으로 선거에 개입했거든요. 오세훈, 박형준의 의혹을 하나도 보도가 안 했을 뿐 아니라 이 정부나 이 민주당의 불리한 여론들은 다 앞에다가 대문에 걸어놓고, 심지어 오세훈이나 박형준에 대해서 그 팩트를 하는 것도 다 네거티브다. 여당이 쓸데없이 괴롭힌다. 여당이 할 게 없으니까 몸 달아가지고 네거티브 한다라는 식으로 계속 그런 양비론의 기사만 앞에 올리고, 실제로 들어오는 속보라든가 이런 거 오세훈에 대해서나 박형준에 대해서 아예 보도를 안 했어요. 아예 실질 않았거든. 사실상 네이버의 AI는 사람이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이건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주장해왔던 거예요. 자, 이런 부분을 지금 손보지 않는다면, 이 여론조사나 이런 것들을 손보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거는 뭐 내년도 뻔하다라는 거지. 그리고 사실 이제 박영선 후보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오히려 만약에 당선이 된다고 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당선이 돼서 지지자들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이제 멘붕을 줄 수 있는 확률은 사실은 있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뒤통수를 칠 만한, 그 지지자들을 가슴 아파할 만한 그런 가능성은 사실 지금 그 박영선 후보가 내미는 이 정책들을 계속해서 하루하루 볼 때마다 제가 진짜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을 수밖에 없는 지금 우리의 이 민주진영의 지지자들의 이 현실과 이 딜레마를 우리는 겪고 있단 말이에요. 누구는 좋아서 찍을 수 있지만 지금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오세훈, 박형준을 막기 위해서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저는 사실 김영춘 후보에 대해서는 굉장히 더 좋은 감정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이기든 지든 상관없이 이 박영선 후보가 눈높이를 중도층이나 국짐당의 지지자들한테 맞출 것이 아니라, 본인의 그 중도 확장을 위해서 맞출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지지자들이 원하는 것이 뭔지, 이 민주당의 지지자들이 원하는 바가 뭔지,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것이 뭔지, 그거에 눈높이를 좀 맞춰서 갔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간다고 해서 서울시장이 된다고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을 가슴 아프게 할 것 같긴 해요. 그것도 우리가 짊어져야 될 몫인 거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의 이 지지자들이 무조건 지지를 하고 이 인물을 제대로 키워내지 않는 이런 정치를 계속 묻지마 지지를 이끌어 간다고 한다면, 당과 당의 정치로 가는 이 적대적 공생관계를 계속 유지해주는 표의 거수기 역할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은 민주당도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퇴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짧은 시간에 이낙연 체제는 보여줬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민주당은 정말로 진보이고 이 정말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뜻을 받들고 싶은 정당이라고 한다면 빨리 인재들을 키워내십시오.
그리고 본인들이 대통령으로 세우는 그 사람과 본인의 정당의 이 철학이 같게 맞추세요. 이게 안 맞춰지니까 너무 괴로운 거잖아요. 말년에 가면 배신자들이 생기고 이낙연 같이. 이낙연을 제가 나중에 이거 선거 끝나고 진짜 참고 있었던 거 다 뱉어내겠지만 진짜 이낙연은 문재인 대통령을 뒤통수 때리는 게 거의 이 사람이 다동 당대표에서 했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저는 이번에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의 이제 과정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김영춘 후보한테 굉장히 많이 끌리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번 선거를 계기로 해서 정말 이 김영춘 후보의 좀 진면목이랄까 인간적인 부분, 그 다음에 능력 부분을 저는 골고루 좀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이번 선거 정말 잘 되길 기원합니다. 제가 이 박형준에 대해서 이렇게 유재중의 그 성추문 교사 사건을 이렇게 과거의 기사들을 쭉 보면서 참 놀란 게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미투의 방식이랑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현재 진행되는 정치 미투의 시조새격이에요. 여성단체가 등장하고 여성단체가 피해자의 병풍이 서서 하고 그 다음에 진보 언론들이 나서서 그 피해자를 이렇게 일방적으로 빨아주면서 예, 정적을 제거하는 방식. 그러니까 그 유재중 선거에서 가장 기사를 피해자 입장에서 앞다퉈서 썼던 언론사가 오마이뉴스예요. <laughs> 지금 오마이뉴스가 손범경 기자 지금 징계하고 있죠. 오마이뉴스는 그 당시에 본인들이 그 피해자의 입장에서 계속 기사를 쓰면서 했던 경마식으로 보도했던 그때 그 상황을 한번 복귀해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제가 정말 그 기사를 하나하나씩 복귀하면서 제가 한 가지 되게 놀라운 게 뭐냐면 정말 이 악의 연대기는 질기다. 이 MB와 MB의 검찰들의 이 커넥션은 끝도 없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어떤 과거의 사건을 파보면. 근데 이 사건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이 사건에서 유재중이 결국은 이기잖아요. 근데 유재중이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유재중을 결국은 기소합니다. 검찰이. 그렇게 해서 200만 원을 구형해요. 당선 무효형으로. 결국은 최종적으로 이제 무죄가 되죠. 근데 이 검찰은 이 사건을 하면서 이 사건이 결국은 박형준의 와이프가 사주해서 시나리오를 쓰고 이렇게 했다라는 것들을 본인들이 검찰의 기록을 남겨놓고 조사의 기록을 남겨놓고 그걸 덮어버리죠. 세상에 묻어버려요. 그러면서 박형준이나 박형준 와이프는 그때 이미 매장이 됐어야 되는데 매장이 안 되고 계속 정치적으로 살아남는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때가 그러니까 2022년입니다. 2012년.
이명박 박근혜의 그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죽을 수 있는 사람들이 살아남는 거예요. 검찰이 덮어줌으로 인해서. 근데 그때 그 사건을 담당했던 사람이 뭐냐? 김욱준이라는 검사예요. 여러분, 김욱준이라는 검사는 누구입니까? 정진웅 그 검사가 한동훈과 이게 몸싸움이 나서 자리가 나가죠. 그 자리를 처지했던 서울중앙 1차장에서 4차장이 됐던 사람. 한동훈을 빨아주면서 이성윤 나가라고 했던 사람. 이성윤한테 당장 빨리 무혐의 처리하라고 했던 사람. 윤석열 징계받으니까 그거에 반발해서 사표를 냈는데 결국은 사퇴 안 한 사람. 한동훈 그리고 윤석열의 장모의 사건을 계속 담당하면서 시간 질질질 끌어온 사람. 한마디로 이 김욱준은 윤석열 라인이에요. 윤석열 라인. 윤석열 한동훈 라인. 그리고 이 사람은 박상천 옛날 장관 있죠. 딴인구. 박상천의 사위입니다. 이쪽과 이 윤석열 라인들의 이 혼맥, MB, 이 난닝구, 이들의 이 커넥션은 뿌리가 너무너무 깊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계속해서 추미애 장관 공격하고 문재인 대통령 공격하고 윤석열 빨아주고 한동훈 빨아주고 이성윤 공격하는 언론 플레이의 진짜 거의 뭐 달인이었거든요. 이 사람이 박형준을 보호했다라는 거고 박형준의 그 와이프의 조연의 그 사주를 덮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재중을 기소하고. 근데 지금 이 검찰이 이 박형준의 그 의붓딸의 홍대 입시 비리의 자료를 가져가서 아예 입시를 지원했는지 말했는지의 그 사실조차도 개인정보라고 하면서 공표하지 못하게 아예 홍대의 입을 막아버렸어요. 홍대가 입을 막게 했단 말이에요. 입시를 지원했는지 지원하지 않았는지 여부조차도 밝힐 수 없게끔. 이거는 검찰이 명백하게 지금 이 박형준을 보호하고 있다는 거거든. 지금 박형준이 뭐 20몇 년 동안 부동산을 뭐 60몇 차례 뭐 거래했다고 하죠. 이 사람과 이 사람 보면 제가 볼 때 조현아랑은 그냥 호구고 이 조현아를 통해서 뭔가 이 비자금이 오가지 않고서는 어떻게 1년에 3번씩 그 고가의 부동산을 거래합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이 그 많은 부동산을 거래했는데 대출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 돈을 어떻게 벌지? 박형준이랑 조현화랑에서 무슨 돈이 나오길래 그 많은 돈이 나오고 대출이 없이 계속해서 그 큰 땅들을 다 사들여요. 그 건물과. 한 번도 걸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20년 넘 동안. 누군가가 보호해주거나 혹은 누군가의 차명재산이 아닌 이상, 누군가의 뇌물을 받아서 그걸 계속 사지 않은 이상, 이게 가능한가요? 이 재산의 형성이라는 게?
저는 이 검찰이 지금 이 조현하고 이 박형준을 지금 대대적으로 검찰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과연 검찰은 이들을 조사할까? 저는 검찰총장이 바뀌기 전까지는, 저 부산지청에 있는 검사들이 바뀌기 전까지는 저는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 박형준과 박형준 와이프의 비리는요, 놀랍게도 이 윤석열과 윤석열 와이프 장모의 이 범죄와 되게 비슷해요. 근데 심지어 윤석열 장모도 엄청나게 대출 땡겨갖고 막 투기를 하잖아요. 그 와이프도 마찬가지고. 근데 문제는 이 박형준하고 이 조현은 대출도 안 땡겼다라는 거야. 누가 돈을 줬길래 그 많은 현찰들이 있다는 거야. 1년에 막 3번씩 그 거래를 할 수 있는 게. LCT도 모두 이 사람은 지금 자금 출처에 대해서 단 하나도 지금 설명을 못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이 좀 이렇게 깊이 접근하지 않는 게 약간 좀 의문인데, 선거가 끝난다 하더라도 박형준이나 오세훈에 관련된 이 가족들의 이 재산 내역, 특히 오세훈 가족 뭐 20대 청년 얘기하잖아요. 난 그 집 가족 아이들이 지금 재산 상태가 어떻고 어떻게 이제 부모의 혜택을 받았는지 저는 좀 민주당이 좀 들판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끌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 상황을 끌고 가야 윤석열과 윤석열 와이프 장모의 이 프레임도 계속해서 같이 끌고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다만 걱정이 되는 게 지금 그 연결돼 있는 그 검사, 김욱준이라는 검사가 박상천의 사위인 이 검사가 이 한동훈 윤석열 라인이라는 거. 지금 검사들이 박형준과 이 와이프나 이쪽 세력, 이 MB의 이 아바타들을 보호하고 있지 않으면은 사실은 지금 이 선거가 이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대대적으로 고소고발을 해서 이거를 끝까지 끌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진짜 악의 연대기, 이 MB로부터 이 시작된, 물론 MB의 그 바탕에는 전두환이 있겠죠. 이 세력들이 가지고 가는 이 대한민국의 이 악의 연대기라는 거는 이게 끝이 없다. 세대를 거듭해서 끝이 없다. 이 악의 연대기, 이 악순환을 끊어야 된다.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